안녕하세요. 한편의 영화처럼 기억되는 수업 노범석입니다. 자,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 그 박문각 정말 그 메인 설명회를 맞아서 저희 이제 학원의 일타 교수님들 지금 다 나오시는데 여러분들 지금 되게 중요한 시기죠. 그래서 여러분들 고민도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굉장히 많은 또 정보를 들으시게 될 건데 좀 전에 뭐 국어나 영어나 그래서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얘기 많이 들으셨죠. 그럼 이제 저는 한국사 담당이라 제가 지금부터 한국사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최대한 오늘 또 교수님들 다 나오시니까 제가 최대한 좀, 근데 사실 좀 준비 동안 많이 하긴 했는데 하여튼 최대한 좀 빨리 해볼게요. 자, 최대한 빨리 해볼게요. <clears throat> 일단 첫 번째, 제가 모든 설명에서 항상 이 얘기를 시작하거든요. 근데 이 얘기를 왜 시작하는지는 잠시 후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한국사 어떤 과목이죠? 하면 보통 뭐라 그러냐면 암기 과목이죠. 근데 사실은 한국사가 암기가 아니라 공무원 여러분들이 공부하시게 되는 5과목이 다 암기야. 조금 전에 우리 뭐 진경 교수님 보셨지만 뭐 영어가 암기가 없나? 영어 엄청 많지 않아요? <laughs> 엄청 많아 암기, 그죠? 자, 그러면 나머지 전공으로 들어가면 더 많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제가 생각하는 한국사의 전략은 여러분들 발상의 전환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진짜 다 외워서, 그러니까 그렇게 여러분 그렇게 순진하게 공부하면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가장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가장 공부 많이 한 친구들이 합격하는 게 아니야. 여러분 시험은 그런 게 아니야. 특히 공무원 시험은 그런 게 아니야. 그래서 제가 좀 이따 이제 보여드리겠지만 박문각에 3개월 합격생, 4개월 합격생, 이런 친구들 요즘에 계속 나와요. 그게 요즘에 박문각 소문이 많이 난 것 같아요. 완전 지금 대세야. 그래서 그게 좀 전에 얘기 들으셨지만 지금 기숙반 또 마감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여러분 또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뭐 그렇게 얘기하겠지 뭐 <laughs> 그럴 수 있는데 진짠데. 그래서 왜 그러냐면 요즘에 그러니까 작년에도 그랬고 올해도 그렇고 합격생이 진짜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게 저희 교수들이 사실은 진짜 열심히 하거든요. 그래서 저 정말 이를 악물고 그래서 확실하게 성과를 내겠다. 그래서 이제 그 성과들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지금 이제 이렇게 귀한 시간 내셔서 이렇게 현장에 이렇게 오신 분도 계시고요. 그 다음에 또 유튜브 시간에 딱 맞춰서 지금 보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만큼 많이 관심이 있고, 그리고 이후에 만약에 끝나고 나서 유튜브 영상을 따로 찾아봤다 하더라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 이제 그만큼 많은 정보를 보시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 정도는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9급 기준으로 보통 이제 정상적으로 그냥 공부를 했다. 그러면 합격하는 데 걸리는 시간. 그러면 보통 뭐라 그러냐면 1년 반에서 2년 정도 얘기해요. 또는 2년 반도 얘기해요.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시작하는 시점이 좀 다르기 때문에 약간, 왜냐면 그 무슨 학기 시작하듯이 정확하게 딱 3월에 다 같이 시작하고 막 그런 게 아니잖아요. 이게 수능이랑은 좀 다르잖아.
그래서 이렇게 여기에서 조금씩 이동하는 건 꼭 기간만의 문제가 아니라 시작하는 시점의 차이도 좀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그래서 좀 제대로 한번 공부해서 좀 보고 한 번 정도 더 보고, 그러니까 요 정도면 보통 합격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즘에 지금 박문각에서 계속 성과를 내는 건 뭐냐면 지금 계속 단기 합격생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빨리 끝낼 거냐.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어떻게 하면 빨리 끝낼 거냐, 이 얘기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런데 제 말씀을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조급하게 급하게 시작하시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건 열심의 문제가 아니야. 그러니까 여러분 수험 공부는 열심히 하는 게 다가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도대체 열심히 뭐죠? 근데 제가 생각하는 열심은 한국인들의 강박증이야. 수험에서 열심히 하는 게 뭐지? 그리고 저는 제가 현장에서 상담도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 상담하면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처음에는 굉장히 열정이 있었대. 근데 요즘에 이제 고민이 뭐냐면 자기가 하긴 하는데 진짜 영혼 없이 하는 것 같다고 자기가 열정이 없다는 거야. 근데 제 생각은요, 열정이 없는 게 자연스러운 거 아닌가? 아니 처음에는 열정이 아니라 안 배웠던 걸 공부하고 오랜만에 또 새로운 도전을 하고 그러니까 좀 설레고 새로운 얘기를 들으니까 좀 신선하고 좀 그랬던 거 아닌가? 근데 그것만으로 수험을 할 수는 없거든요. 수험은 아는 내용도 때로는 되게 반복해야 돼요. 그때 그거 되게 지겨운데. 근데 그 공부를 하는데 그 열정이 나? 제가 볼 때 이상한데. 아니 여러분 그 남녀도요 만나서 뭐 운명의 그녀를 만난겨. 그녀의 자전거가 가슴에 들어와 버린겨. 그래도요 시간 좀 지나면 한 2년쯤 지나면요 그냥 그래요. 근데 예를 들면 결혼을 했다. 근데 내가 결혼 5년 차야. 근데 지금도 부인의 음성만 들으면 발자국 소리만 들으면 가슴이 설레. 제가 볼 땐 병원 가야 돼요. 그래서 그 정상이야? 근데 하물며 이게 지금 공부인데? 앉아서 하는 그것도 지겨운 수험 공부인데? 그래서 여러분 공부는 그걸로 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제가 좀 드리고자 하고, 그래서 한국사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발상의 전환을 해야 돼. 그러니까 일단 한국사는 그렇습니다. 요즘에 이게 출제경향에서 또 맞춰서 얘기할게요. 한국사는 열심히 해서 외워서 끝내겠다가 아니라, 그래서 진짜 좋은 점수를 받겠다가 아니라 최대한 외우지 않겠다야. 발상의 전환을 하셔야 돼. 그래서 이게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그래야 여러분 단기 합격된다니까요. 그러니까 각 과목별로 그런 식으로 막 그렇게 정말 열심히 열심히 막 성실 성실 그런 걸로 해서 여러분 괜히 정말 수험 공부를 위한 수험 공부를 하시면 안 돼요. 합격을 위한 공부를 해야지. 그래서 제가 한국사에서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나올 거 찍어드릴게요. 그러니까 쓸데없이 많이 할 필요 없다니까. 그래서 나올 것만 하면 되잖아요. 좀 전에 그 진강 교수님도 그런 얘기 했죠. 그러니까 요즘에 노량진에서 영어로 완전히 대세예요, 진강 선생이. 근데 진강 선생님 제가 학생 상담을 많이 하니까 들어보면, 그러니까 진강 영어가 왜 좋냐? 그러면 그 얘기를 진짜 많이 하더라고. 진짜 나올 것만 해준다는 거야. 그래서 영어의 공부량이 줄었다는 거야. 근데 점수 올랐다는 거야. 왜냐면 나올 걸 해줬는데 그게 나오니까. 그렇잖아요. 그게 또 사실은 강사의 실력 아니야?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 한국사 너무 오래 붙잡고 있으면 안 돼요. 그리고 요즘에 이 전공 과목이 훨씬 더 어렵거든. 그 다음에 또 영어는 기본적으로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한국사에서 시간을 세이브해야 돼요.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한국사 수업 많이 들을 필요 없어. 그리고 공부량, 그러니까 강의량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몇 강을 한다, 몇 강을 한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들의 한국사, 여러분 수험생활 전체에서 여러분의 예를 들어 일주일 공부가 있다. 그럼 그중에 내가 한국사를 몇 시간 붙잡고 있느냐가 중요해요. 됐죠? 아니 수업이 짧으면 뭐하니? 근데 내가 그게 해결이 안 돼가지고 한국사를 오랫동안 계속 만약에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많이 해야 되면 그럼 여러분 한국사에서 시간 많이 뺏긴 거잖아요. 그래서 제 수업의 전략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책상에 앉아서 한국사 책을 보는 시간을 제가 최대한 줄여드리겠다고. 됐죠? 그래서 커리도 그렇게 말씀드릴 거야. 자, 보세요. 이게 지금 요번 달에도 있거든요. 지금 국가직 그 다음 주에 지금 면접이에요. 그래서 이제 면접 준비하는 친구들 제가 사실은 뭐 전공은 아니지만 제가 면접까지도 좀 봐주고 있어요. 그래서 뭐 5분제 뭐 발표라든가 그 다음에 뭐 상황형, 경험형에서 이제 조금씩 봐주면서 이런 거 좀 고치면 좋겠다 이런 것도 좀 코칭을 하고 있는데, 왜냐면 제가 오지랖이 넓은 게 일단 있고요. 제가 여러분의 합격에 관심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 드리고 싶어서. 그런데 이번에 국가직, 원래 지금 여기 지방직이거든요. 여기 한 3개월 합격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한 100일쯤 했어요. 3개월 살짝 더 했어요. 근데 이 동네에서 6개월 단기 합격만 해도 대단한 거거든. 그게 진짜 잘한 거죠. 근데 이번에 이제 국가직에서 더 대박이야. 제가 지금 면접 2명 봐주고 있다 그랬잖아요. 물론 그 친구들 면접 특강도 따로 들어요. 그런데 국가직은 단기 합격이 쉽지 않아요. 그런데 이 2명이 지금 국가직 면접이라 그랬잖아. 2명이 다 국가직이에요. 그래서 자, 국가직 일행 1명, 그 다음에 검찰 1명. 됐죠? 그래서 남학생, 여학생. 그래서 그 이번에 지금 근데 제가 그분들은 이제 사진이나 이런 걸 보여드리지 못한 건 아직 합격을 한 건 아니야. 다음 주에 면접이라니까. 필압을 한 거고, 근데 점수도 좋아. 그래서 면접만 무난하게 하면 그냥 합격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박문각이 정말 대세인 게 사실은 이런 합격생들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들으면 좀 놀랄 만한 합격생들이 진짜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그러니까 작년 친구예요. 아니 재작년이지. 그래서 작년에 임용된 친구인데, 그래서 이렇게 합격한다. 그래서 그거 보여드리려고 제가 가지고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분은요, 지금 제 유튜브 채널에 두 분 다 올라 있는데, 이분은 지금 글자 때문에 좀 가려졌는데 주부예요. 그래서 두 아이를 키우고, 그 중에 두 아이 중에 하나는 고3이야. 고3. 나이도 좀 많으세요. 그런데 지방직 서울시 합격생인데 학교 가신 분인데 딱 6개월 공부했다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그렇게 된다니까요. 그렇게 할 수 있다고. 됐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고지식하게 무조건 그냥 그 사실은 그 부담감으로 그다음에 뭐 해야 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 한대더라. 그래서 뭐 이것저것 너무 다 보시면 공부하는 기간이 학습 기간이 너무 늘어난다고요. 그래서 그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좀 전에 이제 설명 들으셨겠지만, 자, 박문각은 지금 25년부터 시험제도가 조금 바뀌었잖아요. 시간도 일단 110분으로 늘었고, 그 다음에 국어, 영어, 자, 출제 기조도 좀 바뀌었잖아. 그래서 거기 딱 맞춰서 실시를 하고 있고, 특히 조금 전에 들으셨지만 실전 연습을 박문각이 진짜 많이 시켜요. 그래서 뭐 모의고사, 각종 모의고사도 종류별로 진짜 많아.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지금 우리가 설명이 만난 자리인데 제가 지금 지방직 문제풀이반을 진행하고 있거든요. 이 설명이 끝나면 저는 옆으로 가서 문제풀이반 해야 돼요. 자, 문제풀이반 수업해야 되는데 문제풀이반 하면서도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이 객관식 시험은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다 외워서 푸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러니까 이런 공부를 좀 안 해보셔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이제 좀 암기성이, 이제 공무원 시험의 암기성이 좀 강한 걸 여러분이 아시다 보니 무슨 생각을 하냐면 이렇게 그냥 딱 머릿속에 구도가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꼼꼼하게 정확하게 딱 외우면 문제 나오면 딱 맞춘다야. 근데 만약에 틀렸다. 그러면 외운 게 제대로 안 된 거야. 그러니까 다시 또 정확하게 다시 반복해서 다시 또 외워서 예를 들어 그 문제가 나오면 맞춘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근데 아니야. 아, 물론 그 말이 틀린 건 아니에요. 정확하게 표현하면 틀린 건 아니야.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여러분 그렇게 공부하시면 진짜 시간이 많이 필요한데 제가 볼 땐 진짜 2년은 필요해요. 그런데 이게 시험이 내 뜻대로 안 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한두 바퀴 더 돌잖아? 그러면 여기에 플러스 1, 2년 되는 거 한순간이에요. 근데 그게 또 본인이 열심히 또 안 한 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일이 벌어진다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여러분 합격하는 공부를 하셔야 돼요. 좀 전에 제가 이 친구 보여드렸지만 아니 누구는 2년 공부해서도 합격 못하는데 누구는 3개월, 4개월 공부해서 합격해. 이거 어떻게 설명되세요? 여러분 이게 공부의 양이 맞아요? 아니 그러면 그 친구가 근데 솔직히 아까 제가 남자친구 하나 또 띄웠잖아요. 그 친구가 진짜 열심히 하긴 했어요. 그리고 제가 왜냐면 3개월 합격하겠다고 막 이렇게 상담하고 막 그럴 때는 내가 막 푸시 안 해요. 왜냐면 이게 정말 쉽지 않기 때문에 잘못 얘기하면 굉장히 부담스럽거든요. 그런데 이 친구는 사실은 되게 장점이 굉장히 긍정적이더라고. 그리고 아니 뭐 안 될 수도 있지만 그냥 자기는 떨어지는 거는 생각 안 할 거래. 이렇게 그냥 끝까지 할 수 있는 대로 그냥 무조건 밀어붙일 거래. 그리고 하루에 공부 시간도 보통 1일 15시간 이상씩 찍었던 친구예요. 그런데 물론 열심히 한 건 있어요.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는 2년 공부하고 떨어지는 친구도 있거든요. 근데 누군가는 3개월, 4개월 공부하고 붙었어. 그러면 뭔가 이유가 있지 않아요? 그 다음에 또 하나. 과연 이게 시간의 절대값일까? 그러니까 공부의 총량으로 점수가 나온 거야? 아무리 여러분 하루에 15시간 해봤자 그러니까 많이 치자. 많이 쳐줘봐야 4달이잖아.
그러면 2년 공부한 친구가 공부를 조금 했어. 그래서 하루에 뭐 수업 듣고 다 포함해가지고 7시간밖에 안 했어. 아니다. 6시간밖에 안 했어. 아니야. 5시간밖에 안 했어. 그렇다 하더라도 공부의 총량을 여러분 그 4개월 친구가 어떻게 이겨요? 그렇지 않아요? 단순 계산을 해도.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의 학습 시간과 그 다음에 학습 기간이 무조건 합격에 꼭 비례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그 고정관념을 버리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한국사의 전략도 자, 첫 번째 뭐다? 발상의 전환을 하자. 그러니까 진짜 꼼꼼하게 외워서 열심히 해서 끝내는 게 아니라 최대한 외우지 말자. 됐죠? 그래서 시간을 세이브하자. 여러분 객관식 시험은요, 자료가 나오잖아. 그럼 자료가 나오고 문제가 붙잖아요. 다음 같은 상황이 이루어졌던 시기에 대한 설명으로 뭐 예를 들어 적절한 걸 골라라. 그리고 이제 뭐 1번, 2번 이렇게 가잖아요. 여러분 이게 꼭 외워서 푸는 게 아니라니까요. 왜냐면 여러분 자료가 주어지잖아. 그러니까 주어진 자료를 보고 뭐가 떠오르면 돼요. 그렇잖아요. 왜냐, 그 다음에 또 하나, 그 다음에 선지들이 있잖아요. 선지와의 조합을 맞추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시험은요, 실제로 객관식 시험은 안다고 다 맞는 게 아니에요. 알아도 순간적으로 그 시험장에서만 또는 그날만 생각 안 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또 정확하게 외우지 않았더라도, 너 완전히 꼼꼼하게 외우지 않았더라도 자료를 보고 떠오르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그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공부를 영리하게 하셔야 돼. 그리고 전략적으로 하셔야 돼. 이건 열심과 다른 문제야. 이건 무슨 문제냐면 내가 빨리 끝내겠다는 거야. 됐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조급하게 하겠다는 게 아니라 여기 오래 계시면 안 돼요. 여러분 수험은 길게 하는 게 아니에요. 됐죠? 자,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박문각에서 진짜 대박이 나고 있거든요. 이번에 제가 국가직 그 3개월 합격생 둘도 얘기했지만 그뿐만이 아니라 합격 진짜 많이 나오고 있어요. 저 계속 연락받고 있어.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직은 합격이 안 됐기 때문에, 왜냐하면 다음 주에 면접이라 그랬잖아. 면접이 끝나고 그 이후에 합격자 발표가 나. 그럼 이제 곧 그러니까 뭐 한 두 달 있다가 하는 설명회에서는 제가 사진을 띄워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 여러분에게 좀 도전이 되거나 그 다음에 이 합격생들의 이야기는 여러분이 좀 들어둘 만한 그런 친구들은 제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 이제 변화, 여러 가지 변화에도 박문각이 특히 국어 영어를 중심으로 해서 변화를 잘 맞춘 것 같고, 그 다음에 가장 대표적인 게 실강에서 공통과목, 보통 공통과목은 다 수업하죠. 근데 공통과목도 1타들은 막 했다 안 했다 그래요. 촬영용으로. 근데 저희 과목은 지금 보셨지만 저희들이 다 1타잖아요. 진짜 제일 많이 수업해요. 그래서 저희가 아주 이 깍 깨물었다니까. 그리고 전공 과목 선생님들도 과목이 굉장히 많잖아요. 공무원은 직렬이. 그 현장에서 수업이 거의 다 이루어져요. 전직렬, 기술직까지. 그런데 이런 학원이 여러분 주변을 다녀보시면 거의 없어요. 진짜 거의 없어. 그러니까 여기에 요즘에 학생들이 많이 모이고 진짜 결과로서 증명이 되는 게 우연이 아니야. 그래서 그만큼 학원이 대가를 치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커리큘럼 좀 말씀드리면 지금 제가 조금 더 말씀드리고 싶은데 커리큘럼 영상을 제가 찍어서 올렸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거는 박문각 사이트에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좀 많은 정보를 들으실 거니 제가 최대한 압축해서 얘기해 볼게요. 자, 그래서 7월에 일단 시작되잖아요. 그러면 가장 기본반이에요. 기본 개념반. 모든 과목 똑같아요. 국어 영어에서도 들으셨죠? 자, 그리고 나면 9월에 바로 기출로 갈 거야. 그리고 기출문제 올 때 제가 나중에 말씀드릴 건데 저는 처음인데요. 아직 내용 잘 모르는데요. 괜찮아. 무조건 기출 봐야 돼. 그리고 그 다음에 공부 중에 제가 요즘에 박문각이 굉장히 많은 성과를 내는 게 이 각종, 제가 좀 이따 살짝 더 얘기할 건데 모의고사 시스템들이 굉장히 잘 돼 있다 그랬잖아요. 굉장히 양질의 문제를 그 다음에 또 많이 제공하고 계속 학원에서 피드백 해주고 그 다음에 각 교수들이 과목에서 피드백 또 해주고 그래서 성과를 내고 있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무언가를 여러분들이 외우시거나 또는 여러분의 지식으로 만들 때 하나 생각해야 될 게 있어. 걔를 따로 객관적으로 떨어뜨려 놓고 걔를 내가 확실하게 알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제가 한국사 수업하면서도 말씀드리는데 저는 한국사 전공 수업을 하는 사람이 아니야. 저는 수험한국사야. 그러니까 기출문제에서 나왔을 때 문제에서 물어봤을 때 여러분이 안 떠오르면 문제에서 못 찾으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기출문제를 그냥 무조건 들어오시면 돼요. 좀 이제 뭐 많이 됐거나 안 됐든 간에. 자, 그리고 그 뒤에서 또 정리할 거예요. 그 다음에 동형 모의고사로 해서 실전. 그래서 실전 연습 계속 진행할 거고요. 자, 그래서 말씀을 드리고, 그러니까 요걸 제가 잠깐만 말씀드리면, 근데 이거 말씀드리셨죠? 그래서 저희 학원은 이런 이제 시험 시스템이 너무 많이 이제 잘 돼 있어요. 그래서 1일 고사, 1일 모의고사 있고요. 그다음에 전공 과목까지 포함해서, 근데 물론 100%는 아니지만, 그다음에 주간 모의고사 또 일주일 이제 단위로 또 실시가 돼요. 그래서 매일 하프 있죠? 주간 모의고사 있죠? 그다음에 월간 모의고사. 특히 주간 모의고사랑 월간 모의고사는 실제 시험과 똑같아. 그래서 처음부터 이렇게 자꾸 실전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서 거기에서 보완을 해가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 그 기본서를 뭐 몇 회독했다 몇 회독했다 이런 얘기 하는데 물론 필요하죠. 필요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근데 그 기본서나 예를 들어 요약서를 보는 건 문제에서 나왔을 때 여러분이 답을 찾기 위한 거잖아. 아니 그 기본서 내용 자체를 외우는 게 목적은 아니잖아요. 맞잖아요. 수험 공부라는 건 문제가 나왔을 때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이 답을 찾는 게 중요한 거지 그 내용 자체를 이론적으로 또는 학술적으로 여러분들이 깊이 있게 알아야 되는 건 아니라고요. 됐죠? 자, 그래서 이런 시스템들이 사실은 실제 그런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한국사 자 얘기 말씀드리면서 좀 정리해 볼게요. 일단 이것만.
이거는 최근 3년치 그리고 올해 국가직 바로, 바로 지난달에 있었죠. 요거까지 제가 문항 분석해 왔는데 한국사는 크게 이렇게 4개의 단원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정치사, 자, 그 다음에 경제사회사, 문화사인데 보시면 퍼센트가 요즘에 옛날에 안 그랬거든요. 근데 요즘 최근 3년, 4년치 정도 올해 하나까지 실시됐으니까 국가직은 실시가 됐잖아요. 완전히 정치사 몰빵이야. 그래서 제가 수업을 할 때 그러니까 원래는 자 정치사, 경제사, 사회사, 문화사 네 단원이 있지만 저도 수업을 거기 딱 맞춰서 해요. 나올 거 위주로. 그래서 정치사로 몰빵해서 몰빵하다시피. 그리고 나머지는 중요한 거는 여기서 내가 찍어드릴게요. 그리고 그 다음에 근데 이게 또 예상하지 못하게 나올 수 있지. 그치? 근데 그 말이 틀리진 않는데 그거는 또 문제풀이로 보완하면 돼요. 그리고 이제 하나 어려운 게 문화사가 근데 좀 어려워요. 여기가 변별력 있는 문제가 나오고 그러니까 요것만 좀 잘 해결하면 돼 나중에. 그리고 얘가 한 세 문항에서 지금 이제 문항수를 보시면 세 문항에서 네 문항 정도 나오잖아. 근데 여기서 항상 변별력 있는 문제들이 나오거든요. 근데 제 생각은 이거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더라도 짧은 순간에 일단 그러니까 정답률을 70에서 80% 정도는 맞춰놓자 이거야. 그러니까 해놓고 그러니까 요거는 좀 하고 좀 다진 다음에 그 다음에 가도 되잖아요. 근데 처음에 이걸 좀 다 하려다 보니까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다 하려다 보니까 다 못하는 거야. 그래서 제가 선택과 집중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출계획 좀 말씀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커리큘럼인데 그냥 짧게 얘기할게요. 저는 커리큘럼이 단계가 이렇게 많지 않아요. 종류도 많지 않아요. 그리고 한국사의 전략은 뭐냐면 무조건 최소로 공부한다야. 그리고 원하는 결과를 얻어내겠다야. 그러니까 한국사의 전략은 그냥 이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영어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전에 진가영 교수님 설명 들었는데 보면 각종 필요하신 분들에 따라서 커리가 많죠. 각 단계별로 막 여러 개가 있잖아요. 예, 저는 그렇진 않아요. 저는 뭐만 있냐면 그러니까 공부 좀 오래 하신 N수생과 그 다음에 시작하신 분 그 정도만 구분이 있고요. 굉장히 단순해요. 해볼게요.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개념 보는 부분, 그리고 문제풀이, 자, 그리고 마지막 파이널. 파이널은 그냥 전체 내용을 짧은 시간에 그냥 15시간에 처음부터까지 확 정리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하나의 커리라기보다는 그냥 하나의 강의야. 그냥 커리는 뭐 요 정도에 있어요. 그래서 그냥 요 두 단계 정도밖에 없어요. 됐죠? 그래서 한국사 여러분 너무 많이 시간 투자하지 마요. 꽂히면 안 돼. 꽂히면 안 돼. 합격을 해야지. 그리고 필요한 중간에 이런 거 시험에 나오거든요. 요건 특강 해드려. 그리고 요런 특강들은 대부분 제가 무료로 많이 열어요. 그래서 보통은 하루짜리 강의로 해서 전체를 그냥 한 번에 딱 만나서 싹 다 끝내는 걸로. 됐죠? 그리고 이런 걸 여러분들 또 외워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외우는 게 아니야. 여러분 들어두는 게 되게 중요해. 한국사는 사실은 봤냐 안 봤냐, 들어봤냐 안 들어봤냐 싸움이거든요. 어떤 자료가 나오잖아. 그러니까 올해 국가직에서 제일 많이 틀린 문제가 뭐냐면 19번 대한광복회야. 근데 대한광복회 생각을 못한 거야. 근데 제가 인터넷에도 글 많이 올랐는데 그 문제 내가 그대로 적중시켰거든.
그런데 그때 제가 실제 현장에서 시험 봤을 때도 엄청 틀리더라고. 그래서 내가 대한광복회 봐두셔야 됩니다. 근데 이걸 외우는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봐두시면 나중에 시험장에 가면 기억날 거예요. 했더니 나온 거야. 됐죠? 그래서 그대로 적중했다는 거. 그래서 제 수강생 중에 100점이 많은 거예요. 그런데 대한광복회 문제가 진짜 어려운 게 아니야. 어려운 게 아니고 한국사는요, 봤냐 안 봤냐야. 그러니까 그걸 생각을 안 해본 거지. 그리고 선지를 보니까 거기 의열단 선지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정답률이 40% 정도밖에 안 되는 문제예요. 대부분 다 틀린 문제야. 그러니까 잘 모르고 자신이 좀 없으니까 아, 뭔가 이게 일본을 공격한 것 같고 친일 부호를 공격한 것 같고 뭐 어떻게 한 것 같은데 의열단 아닐까? 그리고서는 1번 건드리신 분들이 싹 전사했어요. 됐죠? 그래서 한국사는 제가 특강하면서도 말씀드리겠지만 들어두는 것만으로 충분한 게 되게 많습니다. 됐죠? 그리고 꼭 외우지 않아도 돼요. 그런 식으로 하면 여러분 딴 공부 안 해? 그리고 여러분 그런 식으로 공부하면 단기 합격 못 해요. 됐죠? 자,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반들이 있는데 일단 제 커리큘럼은요, 그냥 간단하게만 이게 올인원 반이 있어요. 얘가 기본입니다. 좀 이따 할게요. 모든 걸 다 하는 반이고요. 그 다음에 필기노트 반은 좀 더 똑같은 내용을 다 하는데 짧게 요약해서 배경 설명 줄이고 하는 반이야. 이렇게 두 가지가 메인이야. 근데 하나 더. 그러면 얘는 뭐냐? 얘는 뭐냐? 여기 보면 이제 심화반이라고 있잖아요. 얘는 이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니까 정치사만 딱 끝나도 75% 정도가 해결되거든요. 그런데 경제사회사 쪽에서 가끔 한 문제, 그 다음에 문화사가 세네 문제 나온다 그랬잖아. 그쵸? 그러니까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그래서 제가 그런 경제사회 문화에 특화된 반이에요. 심화반에서는 정치사는 그러니까 기출 포인트만 말하고 시험은 단원별로 계속 봐드릴게요. 그리고 수업은 경제사회 문화, 평소에 덜 하던 것만 합니다. 왜냐하면 올인원 반이나 다른 반에서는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압축을 했으니까. 그럼 이 반은 누가 오느냐? 공부를 1년 이상 하신 분, 1년, 2년, 그 한국사 좀 했다. 근데 내가 다시 시작한다. 근데 아예 그렇다고 내가 개념반 아예 처음부터 듣기 좀 그렇고, 그런데 경제사회 문화까지 내가 다 정리됐다. 이런 분은 별로 없거든요. 그러니까 걔만 하는 거야. 대신에 수업 완전 짧아. 그래서 걔만 딱 뽑아서 일주일에 딱 1회만 진행할 거예요. 됐죠? 그러니까 한국사에 대한 감만 유지하고 정치사는 혼자 하시고 혼자 회독하고, 근데 제가 대신에 시험은 봐드릴게. 시험 보면서 계속 checking만 해드릴게요. 그리고 주된 내용은 경제사회 문화. 이렇게 되는 반입니다. 됐죠? 자, 그래서 이렇게가 메인이고요. 자, 그 다음은 다 문제풀이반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전체 커리도 있지만, 예, 문제풀이반은 다음 기회에 말씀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개념반 위주로 할게요. 여러분, 요즘에 공무원 모든 강의들이 보시면 요 말을 진짜 많이 써요. 올인원반. 이름만으로 딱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있습니다. 됐죠? 모든 개념 다 하는 가장 기본적인 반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거 하면서 기출문제도 조금씩 풀어드려요. 그래서 올인원 반이 어떻게 진행되느냐. 그래서 제가 일단 교재 들어가면 기출분석, 단원별로 기출분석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단원 들어갈 때 일단 기출 현황을 보여드려. 그리고 저는 요람이라 그래서 요약하는 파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본문 서술이 있고요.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최소한 그냥 약간 암기 느낌으로 조금 더 자주 보는 느낌으로 보는 게 여기. 그리고 나머지 본문은 외우는 게 아니야. 그냥 요 내용이 자세하게 풀려져 있으니까 그냥 읽어보시면 돼. 읽어보시면 돼. 됐죠? 이렇게 진행이 돼요. 그래서 기출 분석을 가지고 이렇게 요약해드리고 그 다음에 본문 여러분이 보시면 되고요. 본문 구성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자료, 그 다음에 사료 이런 것도 최대한 많이 넣어놨고 그 다음에 이것도 제가 순서를 정해놨습니다. 요거부터 먼저 보시면 돼요. 고등사료. 그 다음에 나머지 두 개는 심화사료랑 그 다음에 그 추가 자료들은 3회독, 4회독 이후에 보셔도 되고요. 시간 없으면 안 봐도 돼요. 됐죠? 그래서 문제로 그냥 확인하셔도 돼요. 근데 고등사료 정도는 보시죠. 그래서 요 사료는 자료는 많이 넣되 대신에 순서를 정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단원이 끝날 때마다 기출문제가 계속 들어와요. 그래서 여기서는 개념반이니까 기출을 많이 못 푸는데 이렇게 이제 하나의 소단원이 끝날 때마다 자 계속 자 기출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외우지 않은 상태지. 내 수업 듣기만 했지. 그냥 듣기만 하고 바로 풀리는지 안 풀리는지 해보세요. 그냥 요걸 풀리게 그냥 수업만 들었는데 바로바로 기출 대표 유형들이 다 풀리면 그래도 공부가 나쁘지 않았던 거잖아. 이렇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컨텐츠들, 복습 페이퍼, 컨닝 페이퍼, 그 다음 거 바로 복습하는, 그리고 매주 진도 테스트 시험도 계속 볼 겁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제 교재인데, 제 교재는 이렇게, 자, 교재 날개단에 연표들이 있어요. 공부하시다가 조선 국왕 순서, 고려 국왕 순서, 이렇게 해서 바로바로 찾아볼 수 있게. 그래서 이게 사실은 아이디어인데, 이 제 아이디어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해보면, 그 다음에 근현대사는 연표. 그러면 실제 해보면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시간 관계상 <laughs> 설명은 생략할게요. 자, 그 다음에 필기노트는 아까 보신 거랑 똑같아요. 근데 대신에 뭐만 다르냐? 얘는 압축강의입니다. 그래서 또 공부 조금 하고서 좀 하셨던 분들 중에 그래서 아, 우리 놈보다는 조금 더 짧고 그다음에 좀 전체를 다 다루는 강의가 없을까? 그다음에 이렇게 딱 요약집으로 나올 것만 엑기스로 한 거 없을까? 그래서 만든 강의입니다. 됐죠? 그리고 제 필기노트는 가장 중요한 특징이 대부분의 필기노트가 가로로 누워 있거든요. 엄청 불편해요, 볼 때. 그래서 모든 책 세로로 세우잖아. 그래서 책 세로로 세웠습니다. 됐죠? 자, 그리고 이제 자료들 뭐 최대한 풍부하게 넣었고요. 이 필기노트도 필기노트 안에 요약본을 넣어놨어요. 그리고 합격생 필기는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약을 보고 그다음에 나머지 본문 보시면 돼요. 저는 교재에 요람이라 그래서 단원 시작할 때 항상 앞에 요약본을 가장 핵심적인 걸 먼저 꺼내놓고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서체는 많이 사용하지 않았어요. 까망, 파랑, 빨강 정도만 사용했습니다. 물론 필기노트는 칼라지만 여러분 색깔 이쁘게 낼 수 있는데 그러면 여러분 계속 보셔야 되니까 약간 눈 아파요. 됐죠? 그래서 그냥 간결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안에 자료들 포스트잇 처리해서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제 필기노트의 가장 중요한 특징, 요것만 얘기할게요.
여러분 필기노트는 얇게 만들다 보니까 사료 같은 게 거의 없거든. 근데 요즘에 한국사 문제는 다 사료 제시형이죠. 이번에 국가직 다 사료였어요. 됐죠? 그래서 원문 사료인지 아니면 자 한번 가공을 한 사료인지 그것만 달랐지 다 자료 제시형이야. 그래서 제가 필기노트임에도 불구하고 최대한 사료를 집어넣습니다. 됐죠? 그래서 곳곳에 최대한 집어넣어서 여러분 주요한 내용 보실 때 사료도 필기노트지만 좀 함께 볼 수 있도록 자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 이후에 또 그 합격생들, 그래서 합격생과 여러 가지 뭐 행사들, 제가 매년, 제가 지난 5년간 이곳에서 가장 많은 합격생을 만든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전 과목 통틀어서. 그래서 그 여러 가지 이제 이런 것들을 할 때 지금도 제가 이제 지금은 현직이죠. 저희 제자들이 저를 많이 도와줘요. 이건 뭘 의미하겠어요? 박문각과 그리고 저와 그만큼의 믿음, relationship이 있었던 거죠. 됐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까지 수업을 해왔다. 자, 이렇게 제가 그래서 뭐 성적도 관리하고요, 상담도 계속하고, 그리고 기록을 누적해서 하여튼 여러분이 합격하는 그날까지 제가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러 가지로 더 사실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지만 오늘은 또 저희 그 학원에 일타 교수님 다 나오는 시간이라 제가 더 이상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최대한 하여튼 짧게 한다고 했는데. <laughs> 자, 그래서 나중에 질문 있으시면 제 카페, 그 다음에 제 유튜브 채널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험이 생각보다 쉽진 않아요. 외로울 수도 있고요. 그러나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을 믿으시고 꼭 여러분 목표한 곳에 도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